강아지 파자마부터 닥스훈트 인형까지 파자마 파티를 위한 아이템들을 언박싱하는 영상입니다. 귀여운 잠옷과 인형들을 함께 만나보세요. 파자마 파티를 더욱 즐겁게 만들어줄 아이템들을 소개합니다. 오 위입니다. 사랑스러운 우리 댕댕이를 위한 부드러운 실크 파자마. 편안한 네이비 색상으로 밤에도 스타일을 놓치지 마세요. 지금 바로 구천구백 원에 득템하세요. 사 위입니다. 포근한 잠자리를 위한 완벽한 선택. 오지돌스 파자마와 귀여운 닥스훈트 인형 세트가 당신의 밤을 사랑스럽게 채워줄 거예요. 지금 바로 특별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. 삼 위입니다. 파자마 파티. 연말 모임에 웃음꽃을 피울 톡톡 튀는 안경. 공이공일 블럭 선글라스로 인생네컷 촬영. 잊지 못할 추억을 만들어보세요. 단돈 삼천오백 원으로 친구들과 즐거운 시간을. 이 위입니다. 산리오 친구들과 즐거운 파자마 파티를. 사랑스러운 캐릭터들이 가득한 오백 피스 직소 퍼즐로 행복한 시간을 만들어보세요. 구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만 팔백칠십 원에 만나볼 수 있습니다. 일 위입니다. 사랑스러운 곰돌이 디자인의 블랙 파자마 나시. 부드러운 촉감으로 우리 아이에게 편안함을 선사해요. 만 오천팔백 원으로 특별한 밤을 선물하세요.